안녕하세요. 오늘은 스팅어 십칠 년식 차량입니다. 십칠 년 차량에 실내 레드벨트 일 열 이 열 하고요. 이 열을 하는데 가운데 센터 거는 회원분께서 준비를 하질 않으셨네요. 그래서 좌측하고 우측 여기만 하고 센터는 놔두는 걸로. 센터는 뭐 큰 의미가 없다는데 나중에 별도로 준비하면 그때 하는 걸로, 하는 걸로 해서 준비하겠습니다. 벨트는 회원분이 사오셨고요. 보시면 하이패스 룸미러에는 이렇게 버튼이 다 있는데 이건 하이패스가 아니라 이씨엠 룸미러 그런 기능만 있어요. 요거에서 배선 다른 거는 이쪽으로 좀 옮겨서 배선 작업을 해야 되겠습니다. 아, 이번 배선 작업은 간단해요. 이거 썬루프 없는 타입이라 램프는 썬루프 있는 타입으로 했어도 뭐 굳이 뭐 사용하는 거 관계는 없는데, 여기 지금 없는 거, 요 지피에스, 이거는 징수기 지피에스예요. 요거를 달아주는 여기에서 요 배선, 그 다음에 요거 그대로 쓰고요. 요것도 그대로 쓰고, 여기가 지금 룸램프예요. 키패드 신호하고 여기 나머지 접지 여기서 이렇게 당겨서 올라와서 여기 나머지 배선 작업 하나만 해주면 돼요. 중요한 거 이거죠. 요거 하나만 해주면 작동이 되고 정상적인 징수 작업이 되는 겁니다. 저는 뭐 하이패스 징수기 달려는 목적이니까 그렇게 해서 작업이 완료가 됩니다. 진행하겠습니다. 하이패스 맵등에 대한 배선이 간단합니다. 전원선과, 전원선과 키패드 선은 여기 룸, 룸밀러, 하이패스 룸밀러에 있거든요. 그 룸밀러 선을 일로 끌고 와갖고 알 십육에, 예, 그리고 알 공이에서는 음, 미등하고 접지선만 이렇게 끌고 왔어요. 저는 이렇게 했고, 여기 전원선이 일 번인데 여기서는 맵등에서는 저기, 아, 맵등에서는 일 번이고, 이게 여기가 알 십육이에요. 여기에서 알 공오에서 배선을 전원선과 키패드 전원 접지선을 끌고 오고, 나머지 미등선은 알 공이에서 연결해서 접지까지 이렇게 했습니다. 연결선은 간단합니다. 이렇게 이렇게 마감 짓고 배선 정리를 하고 다음 작업 진행할게요. 안녕하세요. 이거 지금 일열 안전벨트 교체인데, 이 교체하는 방법을 제가 알려드릴게요. 여기서 간단하게 여기만 하는 건데, 사실상 이거 풀르고 저기 하는 것은 임팩 때문에 못 하는 거지, 여기만 풀르고 저기만 해도 간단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했을 때 이렇게, 이렇게 나옵니다. 근데 요 구멍으로 하나는 여기 넣고 하나는 이 옆에서, 그러니까 이거를 누르면 키가 이렇게 올라가요. 그럼 여기서 밑으로 이 키 하나를 내려줘야 되는 게 있어요. 그럼 이렇게, 그럼 여기서 이렇게 뺐을 때 얘가 턱 빠집니다. 이런 형태로 해서 빼시면 돼요. 어려울 거 없습니다. 벨트 한번 교체해볼게요.
가장 중요한 거, 여기 십사 볼트니까 이거 풀려야겠죠? 음? 여기는 키가 맞춰야 되는데 정확하게 일단 조립을 할 때 위치를 정확하게 끼셔야 돼요. 여기가 다른 거 문제 될 건 없으니까요. 여기 보시면 이거 에어백인데 에어백도 다 맞으니까요. 문제 없이 이렇게 해서 이렇게 레드. 다만 좀 아깝네요. 이게 블랙인데 이게 색깔이 안 맞잖아요. 이거는 방법은 방법은 뭐 교체하는 방법밖에 없죠. 그냥 위치에 맞춰서 들어가는 거니까 큰 문제 될건 이렇게. 중요한 건 여기서 이 위치니까 이게 왔다 갔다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이걸 맞춰야 되겠죠? 이렇게 들어가서 맞추면 되겠죠. 이렇게 해서 이거를 맞춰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움직여야 되잖아요. 이거를 큰 식으로 약간 블랙박스가 이렇게 이게 이렇게 움직여야 되거든요. 그래야지만 이렇게 이걸 이거 얘기하는 거예요. 해주고 얘는 상관없죠. 다 완료가 됐으니까 그냥 그대로 빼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반대 방향도 똑같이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뒤에 이, 이 열을 하기 위해서는 요거를 탈거를 해야 됩니다. 요거를 요거를 전체적으로 탈거를 해서 저 좌측 똑같고요. 요거까지 탈거하면 이 안에 있습니다. 탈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원래는 이 중앙에 요것도 하면은 이 시트를 탈거해서 이거를 다 분해를 조립을 해야 되는데 그걸 준비를 안 한 상태로 요거만 의뢰를 해 주셨습니다. 자, 나머지 진행할게요. 이렇게 보시면 C필러까지 뜯어야 됩니다. 저 안쪽에 볼트 하나 보이시죠? 여기도 마찬가지 C필러에 요 볼트 하나를 풀어야 됩니다. 이렇게 해갖고 C필러까지 탈착을 하고 그 다음에 요거를 풀어줘야 됩니다. 이렇게 볼트가 두 개 있죠? 이 하나 이 안쪽에 있는 요 볼트를 풀기 위해서는 C필러를 풀어야 됩니다. 그래서 C필러까지 탈거해서 요거를 장착을 해야 합니다. 마지막 장착 한번 할게요. 이렇게 똑같이 볼트 안쪽으로 이렇게 해서 장착을 했습니다. 나머지 C필러 습해갖고 덮고 조립을 완료를 할게요. 이렇게 일 열과 이 열을 벨트를 교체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보이시죠? 저쪽에서도 한번 보여드려야 되겠죠? 이렇게 일 열과 이 열 가운데 거는 교체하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해갖고 일 열과 이 열 벨트만 교체 한번 해봤습니다. 맵등 작업한 거 한번 볼게요. 이렇게 일 열과 이 열 벨트를 이렇게 시공 완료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레드 깔맞춤으로 작업이 완료가 되었습니다. 이상입니다. 지금 이거는 마이스터 하이패스 맵등으로 한 겁니다. 여기 보시면 이렇게 보시죠? 이렇게
후불카드입니다.
이렇게 해갖고
음량 영, 음량 일, 음량 이, 음량 삼, 음량 사.
이렇게 해갖고 하이패스 맵등으로 하고, 기존에 있는 맵등을 룸, 룸램프에서, 아, 룸밀러에서 룸램프로 지금 옮긴 거예요. 마이스터 타입으로요. 근데 이 차는 이게 없어요. 뭐가 없냐? <laughs> 뭐가 없냐? 썬루프가 없어요. 근데 썬루프 있는 걸로 했어요. 그냥. <laughs> 요것도 됐죠. 요거 한번 볼까요? 문 열면 이렇게 들어오게끔 실내등 이렇게 문 닫으면 꺼지게끔 이렇게
음량 영, 음량 이, 음량, 음량 삼, 음량 사.
이렇게 갖고 카드
후불카드입니다.
이렇게 해갖고 음, 하이패스 맵등 마이스터 걸로 했고요. 그리고 레드벨트 해갖고 순정을 다 이제 교체했습니다. 이상 알쓰리게러지입니다.